차량용 블랙박스 추천 베스트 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전 중 또는 주차 시 차량의 안전을 책임지는 블랙박스 선택이 중요한 만큼 여러 제품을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리버 블랙박스는 주목할 만한 옵션 중 하나입니다. 이 블랙박스는 전방 에프에이치디와 후방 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해 선명한 영상을 기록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모드와 이벤트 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이 주차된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기록을 유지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사용자 편의성까지 높였죠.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갖춘 블랙박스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타임랩스 모드, 나이트 비전 모드, 상시 녹화 모드, 충격 녹화 모드, 모션 주차 녹화 등 유용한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보증기간이 이 년이고 다양한 사은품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 구매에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장거리 운전이 잦거나 주차된 차량의 안전을 고민하는 분들께 블랙박스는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 티앤알의 에프에이치디 투 채널 블랙박스는 다양한 기능으로 차량의 안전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이 블랙박스는 전방과 후방 모두 에프에이치디 화질을 지원하여 선명한 영상을 기록합니다. 주차 중에도 충격을 감지해 자동으로 녹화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G센서를 통해 갑작스러운 충격을 감지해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해줍니다. 뛰어난 안정성 및 저온 설계를 통해 발열 최소화한 고성능 에이 세븐 씨피유를 탑재하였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일상 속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블랙박스를 찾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블랙박스들이 있지만 이 제품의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들을 고려해보세요. 세 번째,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거나 주차 중인 차량의 안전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믿을 만한 블랙박스를 찾고 계신가요? 바넥스 블랙박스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녹화 영상 확인 및 쉽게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블랙박스 설정과 에스엔에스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주변 밝기에 따라 스마트하게 적용되어 밝은 낮에는 더욱 선명한 영상을, 어두운 야간에는 더욱 밝게 녹화하여 최적의 영상을 제공하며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쉽게 영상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은 엘시디 모니터를 통해 차 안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며 주차 중 모션 및 이벤트 영상은 별도 구분되어 있어 확인이 간편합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블랙박스가 있지만 바넥스는 실용적인 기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고루 갖춘 제품으로 일상에서 차량의 안전을 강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도로 위에서의 안전, 언제나 최우선이죠. 특히 요즘처럼 교통량이 많아지는 시기에는 블랙박스가 필수입니다.
아이나비 전후방 에프에이치디 투 채널 블랙박스는 이런 상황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 일 초에 이 프레임 촬영으로 메모리 카드 내 저장 공간을 최소화하여 장시간 주차 녹화 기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중에도 차량을 보호할 수 있는 주차 모드와 충격 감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차량을 두고 갈 수 있습니다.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겨울철 배터리 방전을 사전에 방지하며 여름에는 뜨거운 여름 온도 상승으로 인한 고장 방지를 위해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합니다. 뿐만 아니라 갑작스러운 전원 차단이나 사고 시에도 녹화 중인 영상을 안전하게 저장합니다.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위해 설계된 이 제품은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꼼꼼하게 기록해줍니다. 다양한 블랙박스 중에서도 특히 아이나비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로 이 제품은 운전자에게 필요한 핵심 기능을 탁월하게 제공합니다. 이 년 무상 에이에스를 제공하니 구매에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운전 중 혹시 모를 사고나 사건을 대비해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건 이제 필수죠. 지금 소개할 블랙박스는 깔끔한 천팔십 화질로 차량 주행 중의 모든 상황을 선명하게 기록해줍니다. 특히 이 제품은 삼십이 기가 메모리 카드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옵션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블랙박스는 일상적인 주행뿐만 아니라 주차 중에도 충격 감지 기능을 통해 차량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여러 블랙박스 제품 중에서도 실속 있고 기본에 충실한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블랙박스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품 관련하여 구매 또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설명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